성전과 관련된 다섯 가지 큐 앤 에이를 한번 준비해 봤어요. 하나는 성막과 성전의 차이, 그리고 성전의 이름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 있는지, 그리고 이제 성전의 역사는 어떤지, 하나님과 성전, 어, 이걸 어떻게 우리가 관련지어 생각할 수 있을까, 그리고 오늘날 성전은 필요한가 라는 그런 질문들인데요. 먼저 성막과 성전의 차이. 이제 성막, 여러분들도 다 잘 아실 거예요. 이제 출애굽기 때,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이집트로부터, 이집트의 압제로부터 나와서 시내산에 도착해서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모세에게 저 성막을 만들라는 명령을 하시죠. 그래서 이제 출애굽기에 저 성막을 이제 제작하는 과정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성막을 제작하고 하나님의 영이 임재하면서 이제 출애굽기가 끝나는데요. 성막, 우리는 이제 한자로 하면 성스러운 장막 이렇게 번역을 하지만 사실 원어를 보면 그냥 tabernacle, 그냥 텐트예요. 어, 근데 왜 텐트냐? 우리 여러분 텐트가 건물을 텐트를 폈다가 접었다. 일종의 어, 이동식 하우스, 이 이동하는 그런 집과 같은 거죠. 그게 바로 성막이라면 성전은 이제 한 장소에 고정돼서 존재하는 건물입니다. 어, 성막은 이스라엘이 이제 광야 출애굽 이후에 이제 약속의 땅으로 가기까지, 그리고 그 광야에서 방황을 하면서 계속 이동을 해야 되다 보니까 잠깐 머물렀다가 또 다시, 어, 다른 장소로 가서 또 머무르고, 그러다 보니까 하나의 고정형 건물이 아니라 저렇게 텐트, 어, 언제든지 다 패킹을 했다가 다시 언팩을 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집이었다면, 이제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 곧 약속의 땅에 정착하고 난 다음에는 이제, 어, 하나님 뭐 돌아다닐 이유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한 군데 고정된 장소에서 하나님을 예배한 곳이 성전, 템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 성전의 이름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다시 또 말씀드릴게요. 제가 예전에 하비 콕스가 쓴 아마 책 제목은 세속도시였던 것 같아요. 거기에 이제 그 이런 표현이 나와요. 뭐냐면 이스라엘 민족이 성막에서 성전으로 이 변화가 되면서 그동안의 그 어떤 다양성이 없어져 버렸다. 무슨 말이냐면 성막은, 어, 하나님께서 임재하시잖아요, 저기에. 그런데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장소가 정해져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아무, 어느 장소건 성막이 채워지는 것. 그래서 하나님이 임재하신 그곳이 거룩한 땅으로 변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으로 하여금 세상의 어느 곳이든 하나님께서 임재하실 수 있는 거룩한 장소다라는 그런 인식이 있었다면, 성전이 세워지면서 아, 이제 하나님은 여기에만 계셔 라는 그런 인식이 오히려 하나님이, 어, 모든 곳에 존재하시는 그런 하나님에 대한 인식을 좀 막은 거다. 그런 식으로 해석하는 글을 읽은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어, 요새는 특히나 우리가 팬데믹을 거치면서 교회에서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 교회 건물에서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아무도 없으실 거예요. 저는 사실 팬데믹이 가져온 어, 여러 가지 우리를 많이 힘들게 하고 여전히 우리는 팬데믹, 뭐 엔데믹이라고도 이제 얘기를 하긴 하지만 그런 어려움 속을 지나가고 있잖아요. 근데 그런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좋은 몇 가지 중요한 가르침이 있다면 그 중에 하나는 교회 공동체의 핵심은 건물이 아니라 성도로서 모이는 데 있다. 이제 그거를 우리가 좀 알게 했죠. 그래서 가정에서도 예배 드릴 수 있고 교회 건물에서도 예배 드릴 수 있고 우리가 모일 수만 있다면 그곳이 바로 교회다. 그런 점에서 성전으로 익숙했던 우리의 개념이 다시 성막, 어디든지 하나님의 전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런 전환을 가져왔던 게 이번 팬데믹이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을 개인적으로 해봅니다. 자, 이 얘기를 좀 더 하기 전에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 성전이 도대체 어떤 의미가 있냐라는 거거든요. 한글로 하면 이제 이 성전 사실 한자어죠. 거룩한 전이고 또 영어로는 템플이라고 해서 우리에게는 어떤 하나님까지의 이미지가 있어요. 어, 성전. 어, 저희 교, 뭐 오늘날에 우리 그리스도인이라면 뭐 화려한 교회 건물, 그 중에서도 어, 여기가 본성, 본당이야, 혹은 본성전이야, 무슨 뭐 메인 성전이야, 막 이런 표현 많이 쓰잖아요. 어, 그런데 히브리어로 성전으로 번역된 단어들은 먼저 가장 많이 쓰이는 단어 중에 하나는 헤이칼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단어는 뭐냐면 궁전이나 아주 큰 건물을 가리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성전하면 아, 거기는 뭐 종교적인 아주 특별한 이런 한정적인 의미를 갖는다면 히브리어 원어를 보면 어, 그냥 큰 집, 어, 아주 특별한 집, 그런 의미만 있어요. 또 하나 자주 사용되는 단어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어, 베이트라는 단어거든요. 이 단어는 집이에요. 말 그대로. 그래서 그 여러분 어, 어, 베들레헴이 사실 베이트 레헴 이 두 단어가 합쳐진 거거든요. 베이트가 집이고 레헴은 빵. 그래서 빵이 많은 도시. 그게 이제 베들레헴 뭐 이런 의미인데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그 표현을 쓸 때 하나님의 집이라는 단어를 사, 사용해요. 그러니까 아, 성전이 어떤 곳이야? 어, 굉장히 뭐 화려하고 거룩하고 그런 의미가 아니라 아, 성전 하나님의 집이야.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이야. 라는 그런 이미지가 이제 히브리 언어에 담겨 있죠. 그래서 성전의 그 본래, 본래의, 뭐 본래 의미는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거하시는 장소이기에 그래서 사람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곳, 바로 그곳이 성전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이 의미가 사라지고 어, 성전 굉장히 뭐 아주 특별한 건물이야, 뭐 그런 특별한 장소야, 이런 인식으로 하면 정말 그 성전이라는 이름에 담겨 있는 본질적인 의미, 하나님이 거하시고 임재하셔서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바로 그 장소의 의미가 사라지는 거죠. 그래서 사실 성전의 이름을, 그 이름에 담긴 의미를 우리가 좀 잘 알 필요가 있어요.
자, 성전의 역사. 이스라엘 민족이 이제 성막은 출애굽기 때부터 만들어졌고요. 그럼 언제 성전을 지었느냐? 솔로몬이 왕이 된 지 사 년 차에 비씨 구백육십칠 년에 이제 건축을 시작했다라고 그래요. 그래서 칠 년 동안 이 건물을 해서 마침내 완성되죠. 정말 어마어마한 인력과 그리고 이제 물자가 투자가 돼서 만들어집니다. 그러나 이 성전은 바벨론의 침략으로 인해 파괴가 됩니다. 그 성전이 다 없어졌다가 나중에 포로기를 마치고 돌아온 그중, 그중에 이제 스룹바벨이라는 리더에 의해서 성전을 만들어요. 그래서 이 성전을 제이 성전 혹은 스룹바벨의 성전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이 제이 성전이 헤롯, 맞습니다. 그 저 사복음서에 등장하는 그 헤롯이거든요. 그 헤롯 the Great, 그 헤롯에 의해서 확장이 돼요. 그래서 제가 사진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이건 이제 로고스에서 제공하는 성전에 대한 그런, 어, 이, 그 규모로 맞춰서 만든 표현, 그, 어, 조감도라고 할까요? 그림이거든요. 보시면 Solomon's Temple이라고 보이나요? 사실 솔로몬의 템플, 솔로몬의 성전 그 자체도 그 당시에는 정말 너무나도 화려한, 여러분 아까 제가 그 연도에도 보여드렸지만 기원전 천 년이에요. 이때는 한국은 뭐 때냐면 삼국시대도 아니고 구석기 시대거든요. 그 시대 때 이미 저런 화려한 건물을 만든 거예요. 근데 솔로몬의 그 성전이 그 옆은 이제 헤롯, 어, 헤롯이 만든 그 성전이거든요. 스룹바벨이 지은 제이의 성전을 헤롯이 확장해서 사실 솔로몬의 성전보다 훨씬 더 거대한 규모로 이렇게 성전을 가졌었죠. 그러나 그 성전도 이제 칠십 년에, 서기 칠십 년에 완전히 파괴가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에스겔, 어, 요새 저희, 제가 있는 공동체에서 에스겔서를 읽고 있는데 에스겔서에서 세 번째 성전이 세워질 것을 이제 예언을 하게 됩니다. 바로 이 모습인데요. 이제 에스겔이 환상 중에 본 성전이죠. 그래서 이 에스겔이 본 이 환상 중에 성전이 진짜로 세워지는 거냐, 아니면 이게 어떤 상징적인 의미가 있냐, 이제 여러 가지 해석이 있어요. 그 내용은 제가 이 우리 채널에 하나 올려놓은 거 있거든요. 그걸 한번 참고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하나님과 성전의 관계에 대해서 좀 한번 살펴볼 것 같아요. 성전이 아까 어떤 의미가 있다고 했죠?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가 바로 성전이라고 했었죠. 사실 성경에는 이미 그 과정이 태초부터 기록되어 있어요. 하나님께서 태초에 인류를 지으시고 난 다음에 아담과 하와와 함께 하시죠. 어, 함께 했다는 기록은 없는데요. 하나님은 계속 대화를 하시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아담과 하와가 그 선악과를 먹고 난 뒤에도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다가오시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처음부터 사람들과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사람들과 함께 하기를 원하셨어요. 어떻게 보면 가장 그 성전의 그 첫 번째 의미가 이미 있는 거죠.
그리고 나중에 이제 인간이 그 죄를 지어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분리되었을 때 이제 하나님께서 다시 사람들을 만나기 위해서 성전을 지을 것을 말씀하세요. 바로 성막을 지을 것을 만드는 것이 말씀하시는 건데요. 내가 거기에서 너희를 만날 것이고 내가 거기에서 너희에게 말하겠다. 내가 너희 가운데 머물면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겠다. 사람들과 함께 하길 원하셔서 하나님께서는 성막을 지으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그렇게 만들어진 성막이 나중에 성전이 되죠. 그러나 에스겔서에 보면 십 장에 십 장 십팔 절에 보면 주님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을 떠나 그룹들 위로 가서 머물렀다. 굉장히 안타까운 장면 중에 하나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성막과 성전을 지으라고 하신 이유는 이스라엘 민족과 함께하기 원해서, 거기서 사람들과 만나기 원해서 그걸 지으라고 했는데 사람들이 계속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죄를 짓자 이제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을 떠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거하지 않는 성전은 사실 성전이 아니죠. 그냥 큰 건물에 불과합니다. 이제 그런 안타까운 일이 일어나죠. 그러나 다시 한번 이제 어디서 터닝 포인트가 되냐면 보아라, 동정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하라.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 성전의 핵심은 화려한 건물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시냐 안 계시냐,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냐 안 만나냐 하거든요. 근데 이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기 위해서 오세요. 바로 예수님께서 오시죠. 그리고 마지막에 계시록에 보아라, 하나님의 집이 사람들 가운데 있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실 것이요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다. 하나님이 친히 그들과 함께 계시고 하나님의 집, the house of the Lord, 바로 그게 성전이죠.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곳. 그래서 이제 성경의 마지막 부분에는 바로 그 하나님의 집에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거하는 것. 어떻게 보면 태초부터 하나님께서 계획하셨던 그 모습이 인류의 죄로 인해서 막 이렇게 어려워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기도 하다가 다시 끝에서 이제 영원히 함께하는 그런 모습이 성전의, 아, 성경의 역사에 담겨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가 성전을 생각할 때마다 어떤 건물, 어떤 뭐 특별한 장소가 아니라 하나님이 계시는 곳, 하나님을 만나는 곳, 하나님과 함께하는 곳이 바로 성전이다라고 우리가 좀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날 성전은 필요한가? 라는 질문이죠. 어, 이제 뭐 팬데믹 지나서 이 질문에 대해서는 이미 여러분들도 많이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몇 가지 좀 관점으로 접근하면요. 자, 집으로서의 성전. 아까도 얘기했지만 히브리어 원어를 보면 헤이칼이라든지 베이스라는 단어를 보면은 하나님의 집이 집, 거하시는 장소가 이제 성전의 핵심적인 개념이잖아요. 근데 고린도전서에 보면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성령의 집인 줄 알지 못하느냐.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셨죠. 삼위일체의 한 분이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거하실 특별한 장소가 필요하냐? 아니요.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셨는데요. 집으로서의 성전은 우리에게 필요하지 않습니다.
속죄와 예배의 장소로서의 성전. 왜냐하면 이따가도 이런 내용을 좀 다루겠지만 구약시대의 성막과 성전이 가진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는 거기서 희생 제의를 드렸어요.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죠. 그러니까 하나님께 어, 이 죄된 인간들이 나아가서 속죄를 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장소가 바로 성전이었거든요. 그런데 구약에는 그렇게 제사를 지냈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죽음과 부활로 인해서 더 이상 우리는 속죄제를 드릴 필요가 없죠. 동물을 잡을 필요도 없어요. 히브리서에는 단 한 번의 지성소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는 염소나 송아지의 피로서가 아니라 자기의 피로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서 우리에게 영원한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속죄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성전이 오늘날 필요하지 않아요. 심지어 구 장 이십사 절을 보면 그리스도께서는 참 성소의 모양에 지나지 않는 손으로 만든 성소에 들어가신 것이 아니라 바로 하늘 성소 그 자체에 들어가셨습니다. 이제 그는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타나셨습니다. 자, 오늘날의 성전이 필요한가요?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집으로서의 성전 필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성령 하나님이 거하는 전이 되었거든요. 속죄와 예배 장소로서의 성전 필요할까요? 필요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속죄와 예배를 드리는 공간은 구약시대의 그런 한정된 공간이 아니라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속죄의 문제는 다 해결이 됐고 우리는 하나님을 어디서든 예배할 수 있는 존재가 되었죠. 그런 점에서 성전은 필요하진 않지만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교회의 구성원들이 모이는 장소로서의 건물은 필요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부분을 잘 이제 좀 이렇게 분별해야 되는 것 같아요. 과거와 같은 성전, 그래서 화려한 성전을 지어서 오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솔로몬과 같은 성전을 지었습니다. 그런 말을 이야기한다면 본질에서 벗어난 겁니다. 집으로서의 성전, 속죄와 예배 장소로서의 성전 필요하지 않아요. 그러나 교회 공동체가 함께 모이는 장소로서의 성전이라면 필요하죠. 오늘날도. 왜냐하면 우리가 거룩한 공회를 이루기 위해서. 그런 점에서 더 이상 교회 건물이 너무 화려하거나 교회 건물을 그 자체에 많은 에너지를 쏟는 것이 과연 어, 신학적으로 또 신앙적으로 건강한 것일까? 우리는 진지하게 질문을 해봐야 되는 것 같습니다.